자, 10월 교육청 29번 문제고요. 오래간만에 독립시행 문제 나왔는데 최근에 평가원에 안 나와서 그 계속 나오던 패턴만 연습한 학생들은 어색했을 거야. 자, 근데 저것도 이제 확률에서 문제를 몇 문제를 출제한다면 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순위에 꼽히는 유형이니까 독립시행에 대한 연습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독립시행 문제들은 항상 발생 횟수가 몇 번 몇 번이냐 이거를 정해주는 데서 문제풀이가 시작합니다. 됐죠? 그래서 자, 문제를 일단 분석을 좀 해보시면은, 자, A가 있습니다. A가 있고 B가 있어서 공을 이제 4개씩 가지고 있습니다. 4개씩 가지고 있고 얘도 이제 공을 4개씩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매번 시행 때마다 공을 하나씩 뽑아요. 그죠? 공을 뽑아서, 아니죠. 주사위를 한 번씩 던져서, 주사위를 던져요. 그럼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가 이제 얘가 짝수일 수 있고 짝수일 수 있고, 얘가 짝수일 수가 있고 홀수일 수가 있어. 그 다음에 홀수가 될 수 있고 짝수가 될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홀수가 될 수 있고 홀수가 될 수 있습니다. 됐죠? 총 4가지 케이스가 있을 수 있는데, 둘 다 짝수가 나오면 상대방 공을 하나씩 가져오거든요. 근데 얘도 가져오고 얘도 가져오면 변화가 없잖아요. 그래서 자, 이렇게 되는 경우는 변화가 없는 케이스다. 변화가 없는 거를 제가 그냥 공이라고 빵이라고 하나 써놓을게요. 됐지? 그냥 좀 편의상 기호를 좀 저렇게 쓸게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짝수면 이거 가져올 거고 홀수면 얘는 가만히 있으니까 이쪽으로 공이 하나 옵니다. 그죠? 공을 하나 이렇게 A가 가져오는 것을 제가 기호를 저렇게 쓰겠습니다. 그냥 설명하기 편하게 하려고 쓰는 거야. 그 다음에 홀수가 있고 짝수가 나오면 공은 하나 이쪽으로 이동하게 되고, 요때는 아무것도 안 할 거니까 변화가 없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자, 저렇게 될 건데, 총 저런 시행을 총 4번을 해서, 총 4번을 해서 네 번째 시행 후에 처음으로 A의 공의 개수가 6개가 됐대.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잘 보세요. 자, A의 공의 개수가 6개가 되려면, A의 공의 개수가 6개가 되려면 지금 기본적으로 4개가 있으니까 두 번을 더 뺏어 와야 되잖아. 그죠? 그럼 이렇게 두 번을 더 뺏어 오는, 이렇게 이쪽으로 가져오는, A가 가져오는 행위가 두 번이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다음으로는 나머지 두 번의 시행은 아예 변화가 없는 시행이 나오든지, 아예 변화가 없는 시행이 나오든지, 아니면은 얘가 한 번 뺏어오고 한 번 뺏기고 하면 어차피 6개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됐죠? 자, 그럼 이걸 나열하는 방법의 수를 딱 계산하시면 딱 우리가 원하는 확률이 일단 그 A가 공이 6개일 확률이 나오긴 하는데, 문제에 좀 난이도를 주기 위해서 거기 A가 그 네 번째 시행에서 처음으로 6이 된다고 했잖아. 그럼 처음으로 6이 되려면 솔직히 이걸 막 나열하다가 처음으로 이거 두 번이 나오면 두 번째 만에 6개가 돼버리니까 이제 그런 건 하지 말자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걸 갖다 좀 이쁘게 정리를 하면 이제 어떻게 될 거냐면, 자, 이거는 어차피 맨 마지막에 뺏어오면서 끝나야 되고 그 앞에 자, 제자리, 제자리, 그 다음에 다시 뺏어오는 거. 요거 세 개는 순서가 어떻게 돼도 상관이 없어. 어차피 여기서 한 번밖에 못 뺏어오기 때문에 총 공이 5개가 되고 맨 마지막에 뺏어와서 6개를 만들어주면 자, 처음으로 4회째에 이게 4회입니다. 4회고 여기 1회부터 2회, 1회부터 여기 3회까지의 결과를 말하는 거고, 자, 두 번째로는 요렇게 되면 얘가 먼저 뺏어오면 큰일 나잖아요. 먼저 뺏어오면 큰일 나니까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맨 마지막에 하나 뺏어오면서 끝나는 것까지는 맞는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이거 뺏어오는 거 두 개랑 다시 뺏기는 거 하나의 시행이 있을 거잖아. 그죠? 근데 이것도 얘네 두 개가 먼저 오면 안 돼. 먼저 오면 안 되니까 자, 이거 맨 마지막 처음으로 뺏고 뺏기는 게 처음 2회째에 나오고 그 다음에 마지막 두 번째에 서로 뺏어오는 행위를 하셔야 됩니다. 됐죠? 그래서 요 가로 안에 있는 순서는 어떻게든 일어나도 상관이 없고 맨 마지막 여기는 고정된 행위를 하셔야 되니까 요 두 가지 케이스로 분류해서 구하시면 되겠고, 됐죠? 자, 그러면 잘 봐. 변화가 없을 확률은 얼마냐면 이렇게 될 확률이 각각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씩이잖아요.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에서 4분의 1씩인데 변화가 없을 확률은, 그럼 변화가 없을 확률은 자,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니까 그건 2분의 1이라고 생각하고, 자, 얘가 뺏거나 뺏길 확률은 각각 4분의 1, 4분의 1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 횟수 다 정해졌으니까 편안하게 풀 수 있을 거고, 잘 보세요. 자, 이렇게 될 확률을 어떻게 구하느냐? 요게 두 번 나올 확률은 2분의 1의 확률로 제곱이고, 자, 그 다음에 요게 한 번 나올 확률은 4분의 1인데 그들이 나열되는 횟수가 이게 얼마야? 3 combination 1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뺏어 와야 되니까 곱하기 그렇게 될 확률 4분의 1을 쓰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이렇게 될 확률 4분의 1, 이렇게 될 확률 4분의 1인데 4분의 1의 확률로 각각 한 번씩 나오게 되고 그들의 순서는 상관없으니까 EC1으로 정해주시고 맨 마지막에 이렇게 될 확률 4분의 1, 4분의 1, 그 다음에 이렇게 될 확률도 몇이라고? 4분의 1이라고 생각하시면 오, 간단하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고요. 자, 그럼 이거 계산하시면은 이게 이제 4, 4, 4 하면 64분의 3이라는 결과를 찾을 수가 있고, 요거 계산하시면 4, 4, 4, 4, 4 하면 2의 8승인데 2 하나 약분되면 2의 7승, 즉 128분의 1이라는 결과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괜찮죠? 자, 그럼 이거 두 개 합하면 우리가 원하는 답이니까 64분의 3 통분하면은 128분의 6이 될 거고, 자, 이거는 그냥 128분의 1이라고 해서 그냥 합해 주시면 128분의 7이 원하는 확률이 되고요. 자, 그들의 분모 분자를 합해 주시면 답은 135라고 우리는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이게 답이 135니까 잘 정리를 해보세요.